Welcome. This is Awakening Designer T V.
신비주의 비물질적인 고차원 상승 마스터가 하는 말. 알아요. 많은 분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들에 정말 지쳤고 넌덜머리가 나죠. 사람들이 하는 게임들, 정부의 규제들, 세금, 질병, 정신적 병, 그런 온갖 것들이요. 이게 어떻게 그리 짧은 시간에 다 변할 수 있어? 제이미는 그냥 몽상 아냐? 제이미는 그냥 미래에서 온 아주 아주 희박한 잠재성 아냐? 음모론이요? 그래서 뭐 어쨌다고요? 설사 그게 사실이라 해도 제가 볼 때 가장 큰 음모론은 바로 교회예요. 여러분 눈앞에 버젓이 있잖아요. 차 몰고 가다 보면 길에 여섯 개는 좋게 있잖아요. 그거 얼마나 큰 음모론입니까? 혹은 세금도 음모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상승 마스터 한숨. 월이 세금이 음모론 맞습니다. 고대에는 영주가 곡물과 세금을 걷었지요. 그리고 근대에서 고리대금업과 은행이 설립되고 증권이 설립되고 또 과도한 세금 시스템이 풍선처럼 창조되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악의 축입니다. 금융 마피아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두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메리카입니다. 두 번째는 유에스에이 뜻 미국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이란 나라는 주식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국과 유럽을 지배하는 금융 세력에 저당 잡힌 국가이죠. 미국 국민은 노예이고 미국주에 사는 것과 모든 재산들은 개인의 자산이 아니라 저당 잡힌 정부의 소유물로 일정 사용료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세금입니다. 소득세는 사십삼 퍼센트, 부양가족이면 삼십팔 퍼센트, 주택보유세, 재산세, 각종 세금과 공과금, 그리고 자동차세, 천문학적인 의료비 부담 보험이 제대로 청구되지 않는다면 망하는 것입니다. 다주택을 가진 자들은 세금 때문에 세입자에게 높은 임대비를 청구하게 됩니다. 바다 건너 먼 나라 이야기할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이야기해야 하겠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그 외 의료보험비야 국민연금까지 더합니다. 부가세도 내고요. 돈을 썼으면 부가세를 내라는 것입니다. 내 돈을 쓰는 게 죄입니까? 과거에는 저축하는 것 자린 고비 저축하는 것이 미덕이 되었던 시절이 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소비가 위축되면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기업까지 무너지게 됩니다. 소비가 활성화되어야 모두가 삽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 구백만 소상공인 중에는 월 백만 원 번다는 사람도 있으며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하는 게 현실입니다. 고물가에 시달리고 고금리에 시달렸습니다. 대출 내서 집 산 사람 많고 대출 내서 사업한 사람 많으니 당연히 고금리에 허덕이겠지요. 또한 중산층들은 지갑을 닫아야 합니다. 자린 고비가 되어야 하죠. 그리고 국가는 영양실조에 허덕이는 기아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소말리아입니까? 왜 돈을 쓰는데 부가세를 내냐고요? 잘못된 게 아닙니까? 이런 것은 많은 세금들과 규제들은 고차원 천사들도 다 문제가 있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돈을 썼는데 부가세를 내는 게 당연하다고요? 내가 돈을 씀으로써 국가 경제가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순환을 해야죠. 구두쇠처럼 살아가는 게 미덕입니까? 내가 소비를 함으로써 국가 경영과 경제에 이득이 됩니다. 그러나 세금이 부당합니다. 주유를 해도 세금이 붙고 무엇을 사도 세금이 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기름이 나는 것도 아니지만 칠강구는 개발 못하나요?
자동차세도 내야 하고 각종 도로 이용료도 내야 하고 소득세도 내야 하고 재산세도 내야 하고 주택 보유세도 내야 하고 양도세도 내야 하고 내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주민세도 내야 하고 주민세 내기 싫으면 어디 먼 남극이나 외딴 태평양 무인도에나 가야겠군요. 아니면 달에 가던가 말입니다. 가스, 전기 각종 공과금들은 올랐고 물가도 올랐습니다. 이십오 년, 삼십 년 전보다는 십 배가 올랐는데 또 오르고 있습니다. 월급만 그 자리입니다. 솔직히 삼백만 원이 돈이 아닙니다. 지금 이백 미만 받는 사람도 허다합니다. 곧 미친 국가가 도산할 것입니다. 낡은 매트릭스를 청산하기 위해서는 무너져야 하고 새로운 건축물이 새로운 매트릭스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자유입니다. 순수한 자유에 관한 것들이지요. 요새 당근마켓 중고거래도 부가세 붙는군요. 싸게 사겠다고 중고거래하는데 부가세를 내야 합니다. 소비자가 부가세를 직접 내야 하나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편법으로 소득이 있는 자가 대신 부가세를 고객에게 받아 대신 내는 정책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자영업자가 현실이 그렇듯이 일반적인 가정집을 상대하면 계좌이체 부가세 안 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입에 부가세를 내야 하죠. 제살 깎아먹는 격입니다. 그리고 또 오월달에 종합소득세도 내야 하죠. 이중과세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적정가 천칠백만 원 견적에 고객의 요구로 천이백만 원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천사백만 원의 부가세 백사십만 원 추가해주겠다고 흥정한다면 천오백사십만 원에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철거비, 청소비, 폐기물비, 인건비, 벌목, 벌목 폐기물, 인건비, 그 많은 것을 인건비를 포기하고 천사백만 원에 백사십만 원 부가세를 받는다면 폐기물비는 최소 육백오십만 원에 구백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장비비, 대여비, 구매비까지 더하고 각종 가스, 산소, 기기 소모비가 발생합니다. 부가세 빼고 수익은 천사백만 원이지만 예를 들어 내가 폐기물을 직접 버리지 않고 집게차 업자를 임대를 해서 운임비와 폐기물비를 지불했는데 육백오십만 원을 지불했다면 내가 공제를 받으려면 집게차 업자에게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육백오십만 원에 육십오만 원 부가세까지 끼워서 칠백십오만 원을 줘야 합니다. 그렇다면 부가세 포함 총 천오백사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 부가세에서 폐기물로 부가세 육십오만 원을 냈으니 나머지 팔십오만 원만 부가세를 내면 되겠네요. 또 육백오십만 원에 대한 폐기물 지출비이기 때문에 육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순익을 따져야 합니다. 또 각종 비용이 발생한 것들 주유비, 공구비, 재료비, 임대비 많은 것들이 카드 결제라면 문제없겠지만 이것도 일일이 계산하려면 머리 아픕니다. 또 인건비도 계좌나 현금 주는데 그걸 증명하겠습니까? 현실은 제대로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또 이러한 사업을 할 때는 철두철미하게 돈을 불필요하게 쓰지 않고 절약하는 습관과 부수입을 얻을 만한 것은 무료로 주지 말고 꼭 중고매물로 팔아야 합니다. 그래야 지출을 메꾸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Welcome. This is the Awakening Designer T V.